오늘은 초코의 날로 지정했어요. 오늘 만들 거는 초코 쿠키, 그리고 브라우니 치즈케이크, 그리고 신메뉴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초코 홀케이크, 초코 땅콩 쉬폰 케이크 만들어 볼게요. 일단 쿠키는 아주 간단합니다. 버터, 그리고 설탕, 계란, 가루류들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쿠키는 집에서 홈베이킹 하기에도 완전 간단한 재료들로 실패할 확률이 엄청 적기 때문에 홈베이킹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쿠키 먼저 추천합니다. 일단 녹인 버터가 필요해서 버터류를 계량 먼저 해주고, 걱정 마세요. 이 버터는 다 몸속에 들어가긴 하지만 대용량으로 하기 때문에 일단 설탕, 백설탕보다 흑설탕, 황설탕이 더 당도가 높대요. 쿠키 만들기 전에 재료는 다 준비를 했고, 이거 버터는 녹여줘야 돼서 전자레인지 데울게요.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잘 녹인 다음에 버터를 이 설탕이랑 넣은 애들에 넣어줍니다. 이거는 판매용 레시피라 따로 배합을 알려드릴 순 없어서 서점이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냥 그 배합을 똑같이 공정 과정만 똑같이 해도 잘 나올 거예요. 여기에 계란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겉면을 훑으면서 가루랑 설탕이랑 버터랑 섞어주면 돼요. 초코는 초코칩이 많아야 돼. 난 그렇게 생각해.
초코를 먹고 당 충전을 해야 되는데 초코가 없으면은 안 되잖아요. 제가 초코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 오면은 초코가 많을 거예요. 초코 반죽 완성됐고 약간 반질반질하죠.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30분 휴지시킬게요. 이제는 브라우니 바치케를 만들 거고 여기 높은 틀에다가 해서 홀에 깔 아이를 만들겠습니다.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그냥 유산지 같은 걸로 하는데 저는 이 테프론 시트가 훨씬 좋아가지고 이게 뜯을 때 싹 뜯겨가지고 좋아요. 어쨌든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해둘게요. 버터랑 초코 계량, 얘 중탕, 갈색 설탕, 다시 브라우니 만드는 영상입니다. 지금 버터랑 초콜릿 중탕했고 여기에 설탕을 넣을게요. 계란, 여기에다가 가루류를 넣어야 되는데 제 볼이 좀 작아서 가루 있는 곳에 초코 넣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니 만들 때는 이게 약간 초코가 점점 식으면서 꾸덕해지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르게보다는 좀 섞어서 꾸덕해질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먼저 구워주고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치즈케이크 올리면 되거든요. 먼저 구워줄게요. 방금 오븐에서 꺼낸 브라우니예요. 얘가 좀 식으면서 점점 굳혀질 거예요. 완전 마요네즈처럼 엄청 크리미하게 풀어줘야 돼요. 치즈케이크 완성입니다.
구워주세요! 오늘의 마지막 일정 초코쉬폰 테스트 해볼게요. 영상으로는 엄청 짧은데 지금 거의 4시간째 작업 중입니다. 브라우니 치즈케이크. 이제 이거를 실온에 굳힌 다음에 냉장고 12시간 해놓고 내일 팔면 돼요. Good. 짠! 아직 완전 뜨거운 초코 쿠키입니다. 잘 나왔죠? 제가 과자 중에 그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촉촉한 초코칩? 이거 먹으면은 완전 그 맛이에요. 엄청 폭신폭신해서. 짜잔! 초코 시트는 아직 굽고 있어가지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안녕.